음, 안녕하세요. 아까 와주신 핀란드 손님은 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 손님이 너무 많았습니다. 아침부터 어, 네덜란드 손님 그리고 뉴질랜드 뉴질랜드 손님은 맨날 와주셨는데 오늘 그 히로시마를 토, 떠나간다고 하셔서 이런 곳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디였지? 영국 그리고 여기 처음 와주셨는데 이스라엘에서 오신 손님 그리고 폴란드 그리고 한국에서도 와주셨고 그리고 아까 오신 손님은 핀란드. 네, 오늘은 진짜 뭐 많이 영어를 썼습니다. 이 카페를 오픈했을 때는 영어를 그렇게 쓰지 않았는데 이제는 뭐 쓰지 않은 날이 않는 날이 없습니다.
メニュー変えなあかんね。
아, 케이티나 そうやな。変えなあかん。 아, 한 명도 못 봐주시는데 <laughs> 멘트가 하나 없는 것은 <laughs> 똑바로 끝나지 않을까 여러분 견뎌하시는 거예요?
うん。
急にも見てくれてんのにコメントが一個もつかんからさ、みんなもうすぐ終わるんじゃないかって警戒して。
あ、そうそう。
だってさっき数分で終わったもんな。
かわいそう。うん。はいでー。違う。私が何か送ってあげようか。
うん。うん。あの疲れた。
もう今日はほんまに疲れた。
안녕하세요。
一人でめっちゃ頑張ったもん。
なんかすいません。
<laughs> まあでもあの会議室からいっぱい来てくれた時におったからよかった。
うん。
まあそれ以前にも満席になったし。あ
お、お疲れ
어 안녕하세요 って言おうと思ったらあすみやし。
様。お疲れ様입니다。
お疲れ様입니다。네, 원효님 오랜만입니다.
おにょさん聞いてや、聞いてくれるんか。
아, 그 팬미팅 그 십오일 날에 하잖아요.
あの、
저곳에 신청서에 최원현이라는 분한테서 신청서가 오고 있는데요. 근데 저희가 알기로는 그 저희 카페에 와주신 적이 있는 그리고 시청자분 중에 최원현님이 두 분 계시거든요. 한 분은 당연히 이 최원현님이랑 또 한 분 따로 계시니까 그 이 신청서 팬미팅 신청서를 내주신 최원현님께서 누구신지 좀 저희가 궁금하고 있습니다.
うん。
<clears throat> 어, 신기하네요. 그럼 아니다는 건가요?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다음에 일본 가게 되면 마크 들고 갈게요. 네, 기다리겠습니다. 마크는 춘복계도 아무 문제 없으니까 뭐 만약 그 자기 출신 부대에 마크가 있어도 상관없이 가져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요, 저 마셔야겠다.
춘복이가 わーい。
아, 오니언さんでももう一人のオニオンさんも来てほしいよな。
うん。
<laughs> 저희가 알고 있는 두 분의 제원현님은 둘 다 너무 착한 분이십니다.
<laughs> やったー。楽しみ。
<laughs>
<laughs> やめて。
어, 없는 부대 마크가 뭐 마크라 꼭 가겠습니다. 네, 기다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どっちの方があれな。なんか違い。
いや、そんなんもうお待ちしてますとお待ちしていますの違いやから。変わらん。
うん。
먹고 있습니다. 아,違う。違う。먹고 있습니다. 違うな。
すごい、もうお腹がポコポコ。
하겠습니다도 하고 있습니다. だからしてますか、し、していますか、してますかの違いやから。
あー。あの、さっきさ、あの、ちょっと、あの、お客さんにさ、
うん。フィンランド。
うん、さっきの、あの、出した後にさ、マラータン覗いたら目がこんななっとった。
うん。すいません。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あれダンス披露してや。
안녕하세요. え、もう無理無理。
아스미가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 그 춤을 연습하고 있거든요.
これ違う違うんやん。こう。あー。もうじゅうににんも見とったらでき ん。
항상 제 항상 저 앞에서 <laughs> 해주는데
ひとりとかしかじゃ。嫌だよ。
보실래요?
いけん。
そこでやって。
いけん。いけん。
いや、やってや。
いけん。なあ、もうなんか笑いよるし。
そ、そこでやってや。てててへん。
だだだ。で、そういうあれじゃないんじゃけ。わかる？
わからん。
これどうやって、あ、これ見れんのか。
見れる。
うん。笑うとる。
うん。座りたいな。
椅子持ってきたら、そこにある。
もうでも今日はもうお客さん来なくてももう十分稼いだ。
タラーン。
이거 뉴질랜드 손님한테서 오늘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예.
うん。かわいい。
지난달도 지 지난달도 그 정말로 많은 손님이 와주셨거든요. 그래서 매출이 많이 올라가 있는데 지금은 시월이 시작한 지 사 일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지금 성장 속도는 이제까지 없었던 만큼 빠르게 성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피, 피곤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핀말이 아니라 정말로 시청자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어떤 뜻이냐면 유튜브를 보고 정말로 여기에 많은 시청자분이 와주셨잖아요. 그리고 그 시청자분들이 그 구글 리뷰를 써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구글 리뷰가, 카페 구글 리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스미가 의자를 준비해 주셨네요. 시바크.
してやったり。
저희 구글 리뷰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うん。
평가가 팔십 개 있는데 별 다섯 개 만점입니다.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사실 유튜브를 보고 와주신 시청자분들께서 별 다섯 개를 써주시는 케이스도 많습니다. 그래도 다른 그 외국인 손님이나 아니면 일본인 손님도 전혀 부탁하지 않아도 그렇게 별 다섯 개를 써주시기 때문에 어, 이거는 아, 일본어로 말하-, 말하는 그 사쿠라? 그러니까 뭔가 돈을 내고, 어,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닌데 이런 것을 보고 손님들이 지금 많이 오고 계십니다. 일본인도, 어, 그리고 한국인도 다른 나라 사람도. 근데 결국엔 이거는 제가 유튜브를 하고 그리고 여러분께서 그것을 봐주시고 실제로 여기 와주시고 그래서, 어, 리뷰를 써주시고 그 리뷰를 보고 손님들이 오-, 오셨다면 그건 결국엔 여러분 덕분이잖아요. 커피가 좋으니까 평가 좋죠. 뭐 그거는 당연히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분위기만 좋고 커피가 맛없으면 안 되죠. 그리고 커피가 맛있는데 분위기가 안 되면 안 되고, 저희는 커피가 일본에서 저희밖에 쓰지 않는 스페셜티 커피, 아주 특별한 커피를 쓰고 있고 머신도 너무 좋은 머신을 쓰-, 쓰고 있고 분위기도 좋고 뭐 솔직하게 말하면 서비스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나쁜 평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렇게 카페 매장 운영을 하면 손님이 오셨습니다. 아, いらっしゃいませ. 뭐 있어요? 단골 손님이십니다. 아, 아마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도 용서해 주는 것 같아서 작은 소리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생각하고 있는 구글 리뷰를 어떻게 보면 될지는, 예를 들어서 돈으로 평가를 사고 있다면 나쁜 평가도 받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 카페는 여기가 오픈한 지 열 개월, 십 개월 이상 되었는데 나쁜 평가가 한 번도 어, 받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적어도 손님들에게 잘 못했을 때는 당연히 있죠. 있는데 그것에 그 지금 아스미가 뭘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좀 들어볼 수가 있어서. 네. 그래서 그 잘 못했을 때도 그 대신에 뭔가 서비스를 하시거나, 실은 저번에 있었던 일이 어느 필리핀 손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그 아스미에게 그 아포가토랑 음료를 시켰다고 생각하고 계셨는데 아스미는 단품으로 음료만 시켰다고 이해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한 시간 이상 지난 후에 아포가토 시켰는데 아직 안 오냐고 좀 화난 얼굴로 어 얘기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로 정말로 죄송하다고 뭐 이런 식으로 사과를 하고, 그리고 어 아직 그 괜찮으시면 아포가토를 드리고 그리고 음료를 더 하나 한 잔 뭔가 서비스해 드리겠습니다 하면은 가실 때는 뭐 미소를 지면서 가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응대를 하고 있으니까 뭐 앞으로도 그런 좋은 카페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うん、焦げ少ない。ああ、これライブ放送しとくか。うん。
見せて。
そう、制服ほんまどこにつけるのかしら。これをここにつけるんですよね。これ、これはこれをここにつける。
ネクタイ。
일단 손님은 와버렸으니까 이걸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또 손님이 가시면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やめろ。
응.
안녕히 계세요.